샬롬포이에마. 오늘은 에스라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서 어, 역대 상하에 이어서 에스라서가 나오는데요. 어, 이스라엘 멸망 후에 이야기가 에스라에서 계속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에, 이스라엘이 멸망된 후 영적 지도자로 에스라를 세우십니다. 에스라는 히브리어로 에제르인데 여호와께서 도우신다는 의미입니다. 에스라서는 남유다 왕국이 멸망하여 바벨론의 포로라 잡, 포로로 잡혀간 후 칠십 년이 지나 바사, 아, 바사라고 하는 나라는 페르시아를 얘기하죠. 바사왕 코레스, 이 고레스라고 하는 왕은 음, 우리가 학교 다닐 때 키루스라는 그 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바로 그 고레스 왕이 키루스입니다. 에, 바사왕 고레스, 즉 페르시아 왕 키루스의 해방령에 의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것을 갖다가 일 차 포로 귀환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에스라서는 남유다 왕국이 멸망한 후, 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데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후에 칠십 년이 지나서, 어, 이 고레스 왕의 해방령에 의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데 이것을 일 차 포로 귀환이라고 한다. 유다의 왕위 계승자인 스룹바벨은 남은 자들을 예루살렘으로 인도합니다. 성전 재건에 앞서 예수아와 스룹바벨은 백성들이 희생제사를 드리도록 인도해 갔으며 또한 절기들을 지키도록 이끌어갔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온 지 이 년 되던 해에 비씨 오백삼십오 년에 드디어 성전의 기초를 놓게 됩니다. 그러나 성전 재건의 혼합, 종교 혼합을 막기 위해 사마리아인의 참여를 거부하자 그들은 성전 재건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예언하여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일어나 성전 건축을 재개하게 됩니다. 에스라 칠 장부터는 이 차 포로 귀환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처음 귀환으로부터 팔십일 년이 지난 후에 에스라의 인도로 두 번째 귀환이, 귀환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일 차 포로 귀환은 스룹바벨이 주도를 했고요. 이 차 귀환은 바로 에스라, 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에스라서의 에스라가 이 차 포로 귀환을, 어, 주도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일 년 전에 일 차 포로 귀환, 팔십일 년이 지난 후에 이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 이루어집니다.
에스라는 유대인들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것을 알게 되었고 이 사실이 너무 슬퍼서 저녁 제사 때까지 넋을 잃고 있다가 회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에스라가 울면서 기도하며 죄를 자백, 자백하자 이스라엘의 많은 무리가 모여 회개에 동참했습니다. 이방 여인, 여인들과 통혼함으로써 율법에 불순종한 것을 고백하며 이방 아내를 내보내기로 그렇게 서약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적극적인 회개와 적용은 큰 부흥을 가져오게 됩니다. 에스라서 바로 앞에 있는 성경인 역대상, 역대하는 일반적으로 에스라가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어서 설명하게 되는 느헤미야, 음, 에스더 역시 이, 이 포로 귀환 후의 상황을 어, 성경에 기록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느헤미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